내가 이게 좋은 일이니까 정신이 없어가지고 뭐 정신이 없이 죽는데 이 얘기를 할 때는 아, 숨이 차가지고 이 얘기도 하도 못하고 뭐 뭐.
혼자서 하시는데 뭐 숨찬기요? 예?
너도 너도 사, 살아봐라. 가만히 앉아도 숨이 차대. 하나?
그러면 대구 갈란기요, 그럼?
가지.
또 아까 가신다 했다, 안 가신다 했다, 뭐, 어?
나라 끓이지는 안 가잖나.
나라, 나라 풀때 안 가시는데요?
나라 빌라고. 너, 아, 너 큰아빠도 노, 노인이 돼.
큰오빠 혼자 비건 놔둬서. 노인이라요.
그렇지.
내 아버지는 암만 그래도 안 갔어. <laughs> 갔다 와도 일처리면 오시는데 뭐.
맞다, 우리 아버지 안 먹혀도 안 가요. <laughs> 아이고, 아버지 대구 오시면 할 일이 없는게요.
응.
달성공원 가셔도 되고.
남들처럼 도시로 나갈 수도 있었지만 아버지와 땅을 지키느라 고향에 남은 아들이다.
앉아 노는 거지.
왜 기운 이래요?
이젠 할아버지가 그 아들 곁을 지키신다.
괜찮을까요? 이거 안 물을까? 다 됐어요.
할아버지와 병우 씨의 곶감 덕장. 그곳엔 해마다 부자의 정겨운 사랑이 주렁주렁 열린다.
이건 무슨 여기 많이 나오는데. 아버지 여기 들어오시소.
제일 고된 가을거지를 끝냈으니 개운하게 주무시라고 귀숙 씨가 마음을 쓴다.
아이고.
이 년 전까진 들에서 일할 때도 신사 같으셨던 아버지. 큰 올케가 아프면서부턴 빨랫감을 줄이려고 옷 한 벌을 오래 입으신다. 아버지 앞에서 늘 웃어도 속은 짠하다. 자주 못해드리는 만큼 귀숙 씨는 아버지 몸 구석구석을 세심하게 닦고 다듬어드린다.
이거 목욕탕 가고 하는데 오늘은 시간도 그렇고 내가 왔을 게 이제 한번 해주고 가는 게지 뭐. 잘 해줘도 못해요.
은희에 비하자면 효도도 아니란다. 아버진 내딛는 걸음마다 자식들을 향한 사랑이셨다.
시원하세요?
어, 자라.
오죽하면 백한 살의 연세에도 혼자 고생하는 아들 못 보시고 들에 따라 다니실까.
힘이 안 딸리겠어요. 이런저런 열심히 해도. 자식 혼자 하는 거 볼게는 어? 놔두고 볼라고 그렇지. 살라고 이런 힘은 딸리지.
큰오빠에게 애틋할 수밖에 없는 아버지이기에 말려도 소용이 없다.
귀숙 씨가 할 수 있는 건 늦둥이 막내딸답게 아버지의 비타민이 돼드리는 것.
냄새 좋대요.
좋다, 그네.
그래서 뭐, 뭐, 발라야지 뭐요.
사시는 날까지 그저 즐겁게 지내시도록 도와드릴 뿐이다.
야, 못 나겠다, 뭐 해가지고, 그지요? 예?
나한테 바르는 건 참, 백 년을 돼도 이제 처음, 처음 바른다, 참. <clears throat> 좋고 말고 뭐 날라갔거든, 뭐. <laughs> 목간하고, 분바르고, 뭐, 뭐, 음. 목간을 확 하면 그만 시원한 게 있게 되거든. 날아갔거든. 몸이 가뜨한 게 그만 시원하지.
늦은 밤 차 한 대가 마당에 들어왔다.
누구 왔다 않겠어요?
막 잠자리에 들었던 식구들이 한밤에 불쑥 들이닥친 찻소리에 잠을 깼다.
아, 서울에서 나오다가 차가 많이 밀려갖고.
어,
엄마는 어디 갔어? 할배.
어, 할배 압박이.
어, 고모, 아, 고모 왔어?
어.
어, 언제 왔냐?
잘했었다.
서울에 사는 병우 씨 막내 아들 연길 씨가 남은 가을 거절 돕겠다고 왔다.
얼마나 잘 나오나?
네.
어, 같이.